고요하고 거룩한 밤, 세상의 소음이 잠시 멈추고 우리 영혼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시간, 대림절입니다. 이 시간, 우리 삶의 가장 깊은 질문에 대한 답을 함께 찾아가고자 합니다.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그 빛을 나누는 일에 동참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또 다른 영혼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통로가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평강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는 구약의 선지자 이사야의 시대로 시간여행을 떠나보려 합니다. 그 시대는 오늘날 우리가 겪는 혼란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정치적 불안, 사회적 갈등, 그리고 미래에 대한 깊은 어둠이 사람들의 마음을 짓누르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 절망의 한복판에서 이사야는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예언의 등불을 밝혔습니다. 이사야서 9장 6절과 7절의 말씀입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그 정사와 평강의 더함이 무궁하며 또 다윗의 왕좌와 그의 나라에 군림하여 그 나라를 굳게 세우고 지금 이후로 영원히 정의와 공의로 그것을 보존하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은 단순한 고대 문서의 기록이 아닙니다. 이것은 어둠 속에서 빛을 갈망하는 모든 영혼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이며 우리 각자의 삶을 향한 생생한 초대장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언 속에 담긴 예수 그리스도의 네 가지 놀라운 이름을 하나씩 깊이 묵상하며 그 이름이 오늘 나의 삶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발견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이름은 기묘자여, 모사입니다. 히브리어 원문에서 기묘자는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는 놀라움, 경이로움 그 자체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모사는 가장 완벽한 지혜와 계획을 가진 상담자, 전략가를 뜻합니다. 즉, 예수님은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놀라운 지혜를 가지신 상담자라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수많은 전문가들이 저마다의 해법을 제시하지만 우리 마음의 근본적인 혼란과 불안은 좀처럼 해결되지 않습니다. 마치 망망대해에서 방향을 잃은 배처럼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표류하는 인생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 한국 사회를 보십시오. 젊은 세대는 끝없는 경쟁과 불확실한 미래 앞에서 좌절하고 중장년층은 이룬 것들에 대한 허무함과 다가올 노년에 대한 불안감에 휩싸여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상담자가 필요합니다. 내 인생의 항로를 알려줄 등대가 필요합니다. 세상의 왕들과 지도자들은 수많은 조언자들에게 둘러싸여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지혜는 유한하며 때로는 실수하고 실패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오신 아기 예수, 그분은 지혜를 구하거나 배우실 필요가 없는 분이십니다. 그분 자신이 바로 지혜의 근원이시기 때문입니다. 누가는 예수님께서 12살 소년이었을 때 성전에서 랍비들과 토론하는 모습을 기록했습니다. 듣는 자들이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겼다고 했습니다. 그 지혜는 학습된 지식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온 신적인 지혜였습니다. 혹시 당신의 삶이 뜻대로 풀리지 않아 깊은 실망감에 빠져 있습니까? 미래에 대한 두려움으로 밤잠을 설치고 있습니까? 바로 그 당신을 위해 예수님은 기묘한 상담자가 되어주십니다. 그분께 나아가 당신의 모든 문제를 털어놓으십시오. 그분은 비서나 대리인을 통해 우리를 만나지 않으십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 각자의 신음소리에 귀 기울이시며 가장 완벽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세상이 줄 수 없는 놀라운 계획과 평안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의 기묘자, 모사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두 번째 이름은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아무리 완벽한 계획이 있다 해도 그것을 실행할 힘이 없다면 무용지물입니다. 우리의 놀라운 상담자이신 예수님은 그분의 완벽한 계획을 이루실 무한한 능력을 가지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사야 시대의 백성들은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죽은 자에게 미래를 묻고 우상에게 도움을 구했습니다. 어둠 속에서 더 깊은 어둠을 찾아 헤맸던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헛된 것에서 위안을 찾고 유한한 존재에게서 영원한 답을 구하려 합니다. 하지만 성경이 증거하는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자연의 법칙을 다스리시는 창조주이십니다. 거친 풍랑을 말씀 한마디로 잠잠케 하시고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셨습니다. 눈먼 자의 눈을 뜨게 하시고 죽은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셨습니다.
이러한 기적들은 단순한 마술쇼가 아닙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 즉 그분이 바로 생명과 권능의 근원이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선포입니다. 이 사실이 우리에게 왜 중요할까요? 우리를 짓누르는 죄의 문제, 끊어내지 못하는 중독의 사슬, 도저히 이겨낼 수 없을 것 같은 절망의 벽 앞에서 우리는 무력함을 느낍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결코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는 불가능이 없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묶고 있는 모든 억압의 사슬을 끊고 자유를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입니다. 그분의 어깨에 모든 권세가 놓여 있기에 그분께 의지하는 자는 어떤 절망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그분의 능력은 우리의 가장 깊은 상처를 치유하고 우리의 깨어진 삶을 온전하게 회복시키기에 충분합니다. 세 번째 이름은 영존하시는 아버지입니다. 이 이름은 우리 마음 가장 깊은 곳의 갈망을 어루만져 줍니다. 바로 조건 없는 사랑과 영원한 소속감에 대한 갈망입니다. 여기서 아버지라는 표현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제1격이신 성부 하나님을 지칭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사야는 장차 오실 메시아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영원토록 변치 않는 아버지와 같은 사랑과 돌봄을 베푸실 것임을 예언한 것입니다. 우리 인간 부모의 사랑은 불완전하고 유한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그분은 우리를 자녀로 삼으신 후에 결코 버리거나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시편 103편은 노래합니다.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나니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영존하시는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선물은 바로 완전한 용서입니다. 우리는 과거의 실수와 죄책감에 얼마나 많이 시달립니까? 그때 그러지 말았어야 했는데 하는 후회가 끊임없이 우리를 괴롭힙니다. 그러나 미가서 7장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신다고 약속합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깊고 어두운 바닷속에 빠진 물건을 다시 찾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하물며 가장 깊은 심해에 던져진 것을 어찌 찾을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바로 그곳에 던지시고 다시는 기억조차 하지 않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영존하시는 아버지의 완전한 용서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그 죄를 당신의 기억 속에서 완전히 지워버리십니다. 이 사랑 안에서 우리는 비로소 죄책감의 굴레에서 벗어나 참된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당신을 괴롭히는 과거가 있습니까? 당신을 정죄하는 목소리가 들립니까? 기억하십시오. 영존하시는 아버지이신 예수님 안에서 당신은 완전히 용서받았습니다. 그분은 당신의 연약함을 아시고 당신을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시며 영원토록 당신의 손을 놓지 않으시는 신실한 아버지이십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이름은 평강의 왕입니다. 인류의 역사는 평화를 향한 끝없는 갈망의 역사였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여전히 분쟁과 다툼, 미움과 갈등으로 가득합니다. 국가와 민족 사이의 전쟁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와 가정, 심지어 우리 내면에서도 평강은 깨어져 있습니다. 대한민국 역시 분단의 아픔을 안고 살아가는 평화가 절실한 땅입니다. 세상은 스스로의 힘으로 평화를 이룰 수 있다고 말합니다. 더 나은 제도, 더 많은 대화, 더 강한 힘으로 평화를 쟁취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마치 비틀즈의 노래 가사처럼 우리가 해결할 수 있다고 외칩니다. 그러나 결과는 어떻습니까? 인간의 노력은 또 다른 갈등의 씨앗을 낳을 뿐 참된 평강을 가져다 주지 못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평강, 히브리어 살롬은 단순히 갈등이 없는 상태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때 주어지는 온전함, 충만함, 완전한 안식의 상태입니다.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 그리고 우리와 이웃 사이의 관계를 깨뜨렸습니다. 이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키고 참된 살롬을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 바로 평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자신의 몸을 찢으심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던 죄의 담을 허무셨습니다. 그분 자신이 화목제물이 되셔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평화의 길을 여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받아들일 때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수직적 평화는 수평적 평화로 이어져 이웃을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내 안의 미움과 분노가 사라지고 세상이 줄 수도 알 수도 없는 하늘의 평강이 우리 마음을 다스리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사야의 예언은 2000년 전 베들레헴의 한 아기를 통해 성취되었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기묘한 상담자가 되셔서 인생의 길을 비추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되셔서 우리를 죄와 절망에서 구원하시며 영존하시는 아버지가 되셔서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를 품으시고 평강의 왕이 되셔서 깨어진 모든 관계를 회복시키십니다. 우리가 아무리 위대한 문명과 경제적 풍요를 이룩했다고 자랑할지라도 그 내면을 들여다보면 영적인 파산 상태에 놓여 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세상의 문제는 경제적 무능이나 불평등을 넘어섭니다. 근본적인 문제는 창조주의 계획을 무시하고 그분의 권능에 반역하며 그분의 아버지 되심을 거부하고 그분이 주시는 평강으로부터 스스로 멀어진 우리의 모습에 있습니다.
C. S.
루이스는 마치 아버지가 멋진 바닷가 휴가를 준비해 놓았는데도 아이들은 진흙탕에서 진흙파이를 만들며 노는데 만족하는 것과 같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영원하고 놀라운 천국 잔치를 예비하셨는데 우리는 여전히 세상에 썩어질 것들에 만족하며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제 선택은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왕으로 받아들이시겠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내 힘으로 진흙파이를 만들며 살아가시겠습니까? 이 시간 조용히 눈을 감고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사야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이 누구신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혼란스러운 제 삶에 기묘한 상담자가 되어주시고 무력한 저에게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상처받고 지친 제 영혼을 영존하시는 아버지의 사랑으로 안아주시고 불안과 갈등으로 가득한 제 마음에 평강의 왕으로 찾아와 다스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인생, 예수님 한 분이면 모든 것을 가진 자임을 고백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